자이글 3종을 비교하여 냄새와 연기 없이 다양한 요리를 즐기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구이부터 전골까지 혼수 필수템 자이글의 매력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자이글 핸섬 구이팬으로 혼수 준비 걱정 끝. 냄새와 연기 걱정 없이 맛있는 테이블 요리를 즐기세요. 편리함과 멋을 동시에 결혼 후 행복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자이글 예스 전기그릴 민트와 멀티팬으로 더욱 즐거운 요리를 시작하세요. 간편한 조작과 이종팬 선택으로 다채로운 요리가 가능하며 19만 9,800원으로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자이글 프리미엄 럭셔리 콤팩트 사각 타입으로 더욱 넓어진 와이드 구이팬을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며 만족스러운 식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식탁 위에서 즐기는 특별한 요리. 자이글 파티쿠커 골든우드 에디션으로 라면, 전골, 샤브샤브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54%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키친아트 휴대용 코코 통주물 그릴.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넓고 편리한 트리플 와이드 사이즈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자이글처럼 활용도 높은 이 그릴.